안녕하세요^^ 아바다 카포에라 부천센터의 멜란시아입니다. 저희 단체 이름이 아바다 카포에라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바다 카포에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바다 카포에라가 정확하게 뭔지, 또 어떤 카포에라를 추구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카포에라가 아직 뭔지 잘 모르시거나 카포에라가 포켓몬인 줄만 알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카포에라가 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카포에라는 16세기에 브라질이 포르투갈의 식민 지배를 받았을 당시에 아프리카에서 끌려온 흑인 노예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격투기 무술입니다. 노예 계층은 무술 수련 같은 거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음악과 함께 춤으로 위장을 해서 했던 것이 바로 카포에라입니다. 그래서 카포에라는 무술이면서 동시에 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음악이기도 하고요. 카포에라는 복합적인 장르예요. 그래서 카포에라를 브라질 문화 또는 브라질 종합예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아바다 카포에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아바다 카포에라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약자예요. 조금 긴데 Associação Brasileira de Apoio e Desenvolvimento da Arte Capoeira의 약자로 번역을 하면 카포에라 및 예술의 발전과 지원을 위한 브라질 협회라는 뜻입니다. 조금 길죠? 저희 아바다 카포에라는 1988년도에 메스트리 까미자라고 하시는 분이 만드신 카포에라 단체 그룹이고요. 본관은 브라질 히우지자네이루에 있고 현재 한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 50여 개국의 아바다 카포에라 지부들이 있습니다.
A Abadá está em quantos países, mestre?
Hoje, 68 países.
Uau!
Às vezes.
저희 아바다 카포에라 로고가 지구본 모양의 띠로 이렇게 아바다 카포에라라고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근데 이게 원래 처음 로고가 아니에요. 처음 아바다 카포에라가 만들어졌을 당시 1988년도 때는 로고가 브라질 지도 모양으로 되어 있었었는데 90년대 중반 때 이 지구본 모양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예전에 메스트리 까미자께 왜 우리 로고가 이렇게 지구본 모양인지에 대해서 여쭤봤었거든요. 그때 메스트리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아바다 카포에라로 전 세계를 다 돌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즉 아바다 카포에라를 전 세계에 알리고 퍼뜨리겠다라는 포부를 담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에는 그 의미, 포부대로 성공을 하셨고.
세계에는 정말 많은 카포에라 단체들이 있고 각자 추구하는 방향이 있는데 저희 아바다 카포에라가 추구하는 방향은 카포에라를 카포에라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카포에라는 뭐 무술, 춤, 음악, 문화 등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어느 한쪽에만 치우쳐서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같이 밸런스 있게 함으로써 카포에라를 카포에라스럽게, 카포에라답게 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메스트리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게 있거든요. 바로 이거. 어떤 게 더 위에 있고 먼저가 아니라 모든 요소들이 함께 잘 어우러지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바다 카포에라의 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통만 고수하거나 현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카포에라를 발전시키는 걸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아바다 카포에라가 전 세계에 있는 카포에라에 많은 부분 영향을 끼치기도 했습니다. 뭐 어떤 기술적으로나 시스템적으로나. 제가 예전에 브라질로 카포에라 유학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어떤 단체에 갈 것인가를 결정을 했었어야 했었어요. 제가 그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무소속이었었기 때문에 가고 싶은 단체를 선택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 중에 1순위가 아바다 카포에라였습니다. 이유는 가장 큰 단체였기 때문에. 아바다 카포에라가 다른 규모가 큰 메이저 단체들 중에서는 가장 늦게 만들어진 단체거든요. 그때 당시 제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바다 카포에라가 가장 늦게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단체가 된 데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바다 카포에라에 들어가기로 했고, 또 실제로 브라질에서 아바다 카포에라를 겪어보니까 아, 이래서 아바다 카포에라가 이렇게 큰 단체가 될 수 있었구나 라는 것도 느끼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좋았던 부분들이 많아서 현재까지 아바다 카포에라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네, 아바다 카포에라가 어떤 단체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아바다 카포에라가 무엇인지 조금 이해되셨길 바랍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